올 초에 열렸던 4대륙 대회에서 가장 한국적인 의상과 안무로 주목받았던 대한민국 피겨 선수 김현정. 국제대회 첫 출전, 인상 깊은 연기를 펼친 이 작은 선수에게 현지 교민들은 열렬한 환호를 보냈다. 이른 시간 찾아간 김현정의 집.
김현정 늦었어. 빨리 일어나 얼른. 현정아. 현정아. 대답도 안 해요. 대답도 안 하고. 시간 되면 이래.
어머니 전윤숙 씨의 아침은 늘 이렇게 시작된다. 오전 8시, 훈련을 위해 태릉 선수촌으로 향하는 길.
자기도 뭐 오늘 생각을 좀 하는지 어쩌는지 저렇게.
전날 늦은 시간까지 안무 연습을 했던 김현정 선수. 엄마의 차 안이 가장 편안한 휴식처다. 훈련이 시작되면 제일 먼저 굳었던 몸의 근육을 풀고 몸에 열을 내는 워밍업을 하는데,
스트레칭 먼저 하고 뛰고
어느 정도나 지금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
한 40분 정도.
어머니는 그런 딸의 곁을 지킨다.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지상에서 이제 <clears throat> 회전이나 이런 거를 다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니까. 예.
빙상장에 들어오면 제 세상. 얼음 위에서 표정이 밝아지는 김현정과는 다르게 어머니의 눈빛은 냉정해진다. 그렇게 두 사람은 10년 동안 얼음 위를 함께 걸어왔다. 유독 작은 아이 김현정은 8살 무렵 피겨를 처음 시작했다. 그때부터 시작된 어머니의 영상 기록. 동영상에는 김현정의 성장 과정은 물론 어머니의 열정도 고스란히 담겨 있다. 경기 내내 어린 딸이 넘어질까 마음 졸이며 지켜보던 어머니는 지금도 변함없이 딸의 모습을 담고 계신다.
지금 처음 피겨를 시작하는 친구들한테 좀 이렇게 많이 권하고 싶어요.
네네.
이거를 자기가 자기 모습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머니와 김현정의 목표는 김연아 선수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시합장에서 처음 봤어요. 그때 연아 언니는 이미 트리플 5종 다 뛰고 있었고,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따라갈 사람이 없었어요.
특히 김연아는 재능 있는 피겨 꿈나무들의 후원자로 발벗고 나서고 있는데 김현정 역시 김연아 장학금의 수혜자. 그렇게 격려와 응원을 아끼지 않고 후원 파트너가 돼주고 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땠어?
아침에
최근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은 김현정 선수.
되게 여기가 뻐근하고요.
뻐근했지?
피겨 선수들에게 부상과 통증은 흔히 있는 일. 그런 딸을 데리고 병원에 가는 것도 어머니의 몫이다. 하루 종일 함께 다니다 보니 단점도 있다.
중요한 거라니까. 맨날 엄마 말은 너는 안 들어. 이거 봐. 엄마 얘기하면 딴 데 쳐다보고 막 이러고 막. 듣고 있어.
계속되는 엄마 잔소리에 이제는 무뎌진 김현정. 때문에 두 사람은 하루 12번도 더 싸운다는데. 하지만 싸움은 그리 길지 않다. 자신을 위한 일이라면 어떤 것이라도 감내하는 엄마. 김현정은 그런 엄마의 고마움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 엄마의 하루는 딸보다 더 길다. 딸과 함께한 하루가 끝나고 나면 피겨 의상을 만드는 어머니.
내가 옷 만들기 시작한 세월하고 현정이가 스케이트를 시작한 세월하고 똑같아요.
약 한 11년?
10년, 11년 그렇게 된 거예요.
한 벌당 200만 원이 넘는 피겨 의상을 구입하는 건 어려운 형편의 무리였다. 그래서 직접 만들기 시작했다는데. 어머니는 경기 때마다 음악과 안무에 잘 어울리는 의상 준비. 김현정 역시 엄마표 의상에 만족. 그 뿌듯함에 어머니는 밤새워 딸의 의상을 짓는다.
돌다가 이렇게 바늘이 손을 관통한 적도 있어요. 그러고 있다가 바늘을 이렇게 뺄 때 아파서 울었다니까요. <laughs> 그런 적도 있어요.
아침부터 새벽까지 수면 시간은 단 2시간이지만 어머니는 딸과 함께하는 하루가 행복하기만 하다.
그날도 현정이가 아주 그냥 엄마 마음에 흡족하게 너무너무 연습이 잘 되면 하나도 안 피곤해요.
값진 금메달의 영광 뒤엔 헌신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에게 올인한 부모님이 있었다. 이들이 진정한 메달의 주인이 아닐까.
많이 도와줘서 정말 고맙고 앞으로 훌륭한 선수 돼서 엄마한테 많이 보답할게. 사랑해. <laughs>